세비사 공과 때 항상 열심히 참여해줘서 고마워. 지안이 매주 예배 열심히 나와줘서 고마워. 가온이 선생님 밥 다 먹을 때까지 맨날 기다려줘서 고마워. 안녕.
샬롬. 사랑스러운 우리 주안별 3학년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너희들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행복하단다. 우리 다윤이 항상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선생님도 매일매일 도전이 되고 또 힘을 얻기도 해. 그리고 옆에서 선생님을 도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미서, 언제나 선생님하고 먼저 달려와서 선생님을 사랑스럽게 안아줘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애준이는 찬양하는 모습을 통해서 선생님이 정말 감동이 되고 은혜를 많이 받고 있단다. 그리고 우리 서은이, 주안별, 우리 주안에 있는 교회에 온 걸 정말 정말 환영해. 서은아, 서은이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해. 우리 3학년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한 명 한 명 너무너무 소중하고 언제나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행복하자. 사랑해. 사랑해. 안녕.
4학년 남자반 안녕. 얘들아, 선생님이야. 4학년 남자반 승주, 우혁이, 다온이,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온 비니까지. 얘들아, 너희들이 있어 선생님이 행복하단다. 그리고 승주, 항상 하나님 섬기는 그 마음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우리 4학년 남자반 아이들하고 더 친하고 하나님하고 더 친한 승주가 되길 바래. 그리고 우리 우혁이 항상 착하고 눈물도 많은 우혁이, 선생님이 사랑한다. 우혁아. 우혁이의 마음을 하나님이 다 아실 거야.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우리 다온이, 형제가 많은 우리 다온인데요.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율동도 잘하는 우리 다온이 항상 선생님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4학년 남자 우혁이, 승주, 다온이 선생님이 사랑하고 축복해요. 그리고 새로 들어온 비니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 비나 앞으로 주 안에 있는 교회에서 우리 친하게 지내보자. 안녕.
시연아, 언제나 문자하면 답장이 제일 빠르잖아. 너무 고맙고 힘이 나. <laughs> 채연이는 늘 질문을 좋아하는 모습이 고맙고 쌤을 사랑한다고 말해줘서 행복해. 시연아, 늘 말은 없지만 웃어주고 공과 시간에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귀해.
다현이는 늘 웃어주고 마귀는 나쁘다고 말해주는 너 고마워. 현주야, 공과 시간에 친구들에게 연필 챙겨주는 모습, 작은 섬김의 모습에 감동이야. 4학년 우리 반 친구들, 예수님의 예쁜 마음을 닮아가자. 사랑해.
샬롬. 우리 5학년 친구들 안녕. 허스입니다. 우리 사랑하기 프로젝트 이번에 서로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 우선 선생님은 동환이부터 한번 시작해볼게. 동환아, 선생님은 늘 동환이가 인사도 잘하고 적극적으로 선생님에게 다가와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새해는 늘 찬양팀으로서 늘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는 게 너무 고맙고, 굳이 선생님은 새해가 찬양팀을 율동을 열심히 해왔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그만큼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 지우는 늘 말은 싫어요. 싫어요. 안 할래요. 하지만 또 잘 따라와 주니 고맙고, 교회 오는 게 재미없어서 오기 싫은 걸 선생님도 잘 알고 있는데 또 매주 또 그러면서도 교회에 잘 오고 있는 지우를 보면 선생님은 굉장히 뿌듯해. 고마워. 그리고 다음으로 하유리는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하든지 그냥 장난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들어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보여서 선생님은 늘 고마워. 마지막으로 태호는 늘 씩씩하고 밝은 분위기로 우리 5학년을 이끌어주고 있고 분위기 메이커가 되어주는 그 부분이 선생님은 늘 고맙단다. 우리 5학년 친구들 각자 너무 성격도 다르고 때로는 너무 개구장이 같고 통제 불가한 그런 모습들이지만 선생님은 그래도 너희 5학년들을 맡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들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우리 듬직한 6학년 남자친구들 현빈이, 강호, 라온이, 윤성이, 현수, 동현이 모두 너무 사랑해요. 부족한 선생님의 공과 시간도 척척 따라와주고 도움 주려는 선한 마음들이 정말 고마웠어요. 남은 초등학교 시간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추억 많이 남겼으면 좋겠어요. 물론 쌤도 함께 할게요. 사랑합니다.
우리 예은이는 새침한 게 매력이랍니다. 질문을 하면 금방 답을 듣기는 힘든데 좀 기다려주면 속의 마음을 잘 털어놓아요. 또 유튜버였었어요. 한때. 그런 유튜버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아이가 끼가 있구나. 그리고 또, 자신감이 되게 있구나. 또, 겉모습 보기보다는 또 예은이 안에 풍성한 감성이 있지 않나. 그래서 예술적인 어떤 그런 자질도 이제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또 기쁨이 되고 또 행복한 그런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은이가 바라기는 할아버지 집 좀 덜 가고 주일날 함께 예배 드리기를 더 자주 우리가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은아 사랑해. 다빈이는 친구들과의 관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양한 친구들이랑도 관계 어려운 점이 없는 것 같고, 또 처음 만난 친구와도 말도 잘 나누고 금방 친해지는 것을 보면서 아, 그 친화력이 정말 장점이구나, 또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번에 이제 6학년 모임을 했었는데 노래도 꽤 잘하더라고요. 목소리가 또 평상시 말할 때랑 다르고 노래할 때 목소리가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찬양도 이렇게 또 이렇게 찬양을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커가면서 점점 얼굴도 예뻐지는 것 같고 남자친구들이 좀 호감을 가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린이는 누가 봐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게 티가 날 것 같아요. 말씀으로 또 늘 또 읽고 또 예배 시간에도 말씀에 집중하고 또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때로는 나보다도 믿음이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선생님이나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배려하고 챙겨주더라고요. 많이 성장하고 또 큰 사람이 된 것 같아요. 하린이를 보면 또 하린이가 있어서 되게 든든하고 의지가 됩니다.
우리 초영 부장 선생님, 우리 어린이부의 부장님으로 섬겨주시며 때론 무겁고 고된 자리에 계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시죠. 하나님께서 그 수고와 마음을 아시고 채우심, 위로하심, 그리고 성장이 있으실 줄 믿기에 걱정하진 않습니다. 부장님, 함께 동역해 주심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우리 영수 선생님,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찬양 가사가 정말 잘 어울리시는 우리 영수 선생님, 어여쁜 영숙 선생님, 아이들 사랑하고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귀하신 분이셔요. 선생님 통해서 많은 아이디어도 얻는 동시에 늘 주님 옆에서 서시려는 그 마음에 감동한답니다. 함께함에 고맙습니다, 영숙쌤. 우리 정남 선생님, 하나님이 점 찍어 남겨주신 사람. 선생님은 기도하시는 분이라는 수식어가 참 잘 어울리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래, 낙심되는 일이 있어도 점남 선생님처럼 기도하면서 나아가야지 하는 마음으로 도전받고 있어요. 그리고 늘 넓은 혜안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잘 짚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기도로 동역해주시는 든든한 점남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승미쌤, 저의 광대를 <laughs> 승천하게 하시는 유쾌한 능력자셔요. 함께하는 이들에게 웃음 주시는 그 능력은 선생님께 주신 정말 큰 달란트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신 이유는 다 그분께 쓰임받기 위함이 아니겠어요? 어떻게 저랑 같이 시니어 강사 일이라도 <laughs> 뛰어보실래요? 오랫동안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하며 엔돌핀이 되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승미쌤.
우리 정주쌤 난장판이 제 차에 타시며 흉보지 않으시고 전도사님이 이렇게 주중에 고생하시는구나 <laughs> 하시면서 울어주시는 따뜻한 정주쌤. 어린이부 설교 시간마다 눈물 글썽이시며 그 눈빛으로 주시는 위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특별히 선생님과 성향이 비슷한 4학년 여자친구들을 섬기시며 공감하시는 그 사랑에 아이들도 선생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선생님을 너무 예뻐하심이 느껴져서 제 눈에도 선생님이 정말 사랑스러우시답니다. <laughs> 함께함이 복입니다. 고맙습니다. 정주쌤. 우리 원혜쌤, 모임 중에 으뜸이 되라는 뜻의 이름을 가지신 원혜쌤, 그 이름에 걸맞게 찬양팀의 빛나는 떠오르는 샛별로 앞장서 주셔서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로운지 몰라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가시려는 그 마음 또한 너무 귀하세요. 늘 웃는 모습으로 <laughs> 대해주시지만 때로는 진지하게, 정말 진지하게 어린이부에 필요한 것들을 잘 짚어주시는 그 지혜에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앞으로도 지혜 많이 많이 주세요. 함께함에 <laughs> 고맙습니다. 원혜쌤. 우리 마지막으로 유정쌤님, 얼굴도 마음도 너무나 사랑스러운 유정쌤, 우리 어린이부의 막내 선생님으로 함께하면서 저를 포함한 아줌니 <laughs> 선생님들 사이에서 20대 풋풋한 에너지를 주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대예배 말씀은 어려워도 어린이부 말씀 시간을 통해서 은혜 받는다는 유정쌤 이야기에 정말 힘이 되고 감사했어요. 동생들만 있는 책임감 가득한 K장녀 유정쌤에게 마음 한켠 촉촉 내어줄 수 있는 언니 같은 존재로 함께하고 싶은 마음 알죠? 알죠? <laughs> 존재 자체로 고마워요, 유정쌤. 안녕, 안녕, 안녕.